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평생 뒷바라지했던 자식들이 나중에 나 몰라라 한다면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서글프고도 통쾌한 사연입니다. 제 심장이 다 시원해지는 듯 했으니 여러분도 끝까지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십 년 평생을 살아오며 참 많은 일을 겪었지만 이처럼 기가 막힌 일은 처음 겪어봅니다. 제게는 금쪽 같은 자식 셋이 있습니다. 아들 둘에 딸 하나. 남들처럼 번듯하게 키우진 못했지만 그래도 굶기지 않고 먹이고 입히며 학교 보냈습니다. 제 젊은 날은 오로지 이 아이들을 위해 존재했습니다. 없는 살림에도 자식들 학비 대고 졸업 후에는 취업 자금, 결혼 자금 보태주느라 제 허리 한번 제대로 펴보지 못했습니다. 번듯한 집 한 채 없이 전셋집을 전전하며 늘 자식들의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나는 괜찮아. 자식들만 잘 되면 돼. 이 마음 하나로 살아왔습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아픈 몸을 이끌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할 때마다 나중에 자식들이 나를 보살펴 주겠지. 내가 늙으면 자식들에게 기대는 것이야말로 당연한 효도겠지 하고 막연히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저의 유일한 낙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기대는 너무나도 순진하고 안일했던 것일까요? 뼈아픈 착각이었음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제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며칠을 끙끙 앓다 겨우 병원을 찾아갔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큰 병이라는 진단과 함께 당장 수술하고 장기적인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치료비를 말씀하셨고 그 액수는 제 전 재산을 다 털어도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망설이고 또 망설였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행여나 부담을 줄까봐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달리 기댈 곳도 없었기에 염치불구하고 자식들에게 어렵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얘들아, 엄마가 몸이 좀 안 좋다. 병원비를 좀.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첫째 아들은 다급하게 엄마, 지금 회의 중이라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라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다음 전화를 받은 둘째 아들은 아내 눈치 본다며 횡설수설하며 얼버무렸고 딸은 이제 막 대출까지 받아 집을 샀다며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심지어 엄마는 왜 매번 돈 얘기만 하냐. 우리도 각자 살기 힘든데.
왜 자꾸 부담을 주냐는 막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알던 제 자식들이 맞나 싶었습니다. 정말이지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평생을 자식들에게 바쳤는데 이제 와서 저를 모른 척하고 심지어 짐짝 취급까지 하다니. 그동안의 모든 희생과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배신감과 서러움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이어졌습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이대로 당하고만 있어야 하나? 내가 이 고통 속에서 홀로 죽어야 하나? 온갖 절망적인 생각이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편으로는 내가 이 아이들을 정말 잘못 키운 것인가 하는 자책감도 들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 내가 너무 퍼주기만 한 탓일까? 아니면 자식들이 원래부터 이런 마음이었는데 내가 몰랐던 것일까? 하지만 곧 그런 무력한 자책감은 걷잡을 수 없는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이렇게 비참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반드시 이 고통을 되갚아줄 거야. 복수할 거야. 하지만 어떻게? 자식들에게 상처 주지 않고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으면서도 이 고통을 제대로 되갚아줄 정말 통쾌한 방법은 없을까? 밤낮으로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그때 우연히 티비에서 비슷한 사례를 다룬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는 자식들에게 부모가 법적인 조치를 취하는 내용이었죠. 과거 양육비 청구 소송이라는 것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양육하며 들어간 비용을 자식에게 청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머릿속에 번개처럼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문득 오래전 제가 막내딸의 유학 자금을 대기 위해 어렵게 마련했던 아파트를 팔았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 아파트는 제가 허리띠를 졸라매고 악착같이 모아 산 제 유일한 재산이었습니다. 그 돈이면 지금 제 병원비는 물론 남은 여생을 살아가기에도 충분할 터인데 망설여졌습니다. 과연 이것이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일까? 자식들에게 상처를 주는 건 아닐까? 하지만 자식들의 차가운 태도와 모진 말들을 떠올릴 때마다 제 마음은 굳어졌습니다. 그래, 그 아파트 한 채 자식들에게 줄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저를 위한 마지막 선물로 제 삶의 마지막 존엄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바꾸어야겠다는 생각이 강렬하게 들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인터넷을 검색하며 관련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수소문하여 신뢰할 수 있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제 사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지하게 들어준 변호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님, 부양 의무는 무조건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 법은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 부양할 의무가 있다고 명시하고 있지만 이는 자녀에게 부양 능력이 있고 부모가 스스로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어머님의 경우 자녀들이 충분한 경제적 능력이 있음에도 부양을 거부했으니 법적인 도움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의 설명을 듣고 나니 제 마음속에 한 줄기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래, 이제라도 내 권리를 찾아야지. 법의 힘을 빌려서라도 저 못난 자식들에게 제가 겪은 고통을 알려줘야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저들이 저지른 잘못을 깨닫게 해줘야지. 저는 지난 세월 자식들에게 썼던 돈과 저의 생활고를 증명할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통장 기록, 자식들에게 보냈던 생활비 이체 내역, 학비와 결혼 자금으로 썼던 영수증, 심지어는 자식들 과외비와 학원비 내역까지, 그리고 제가 앓고 있는 병에 대한 진단서와 의사 소견서까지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자료를 모으는 동안 과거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고생했던 시간들, 희생했던 순간들이 떠올라 서러움에 눈물이 흐르기도 했지만 저는 굳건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부모를 등한시한 자식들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이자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더 이상 착한 엄마로만 남아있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제 삶의 주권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마침내 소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원으로부터 소장을 받은 자식들은 처음에는 저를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비난했습니다. 겨우 그 돈 때문에 엄마가 우리한테 이러냐, 우리가 언제 엄마를 버렸다고 그러냐, 엄마가 연락도 없이 갑자기 이런 소송을 거냐며 억울해하고 화를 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제가 제시한 명확하고 객관적인 증거들 앞에서 자식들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습니다.
변호사님이 조목조목 과거부터 현재까지 제가 자식들을 위해 드렸던 모든 노력과 희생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동안 자식들의 얼굴은 점차 굳어졌고 그들의 변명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들의 얼굴에서 당황스러움, 당혹감, 그리고 뒤늦은 후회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일의 무게를 비로소 깨닫는 듯 보였습니다. 결국 법원은 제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자식들은 그동안 제가 지불했던 과거 양육비의 일부와 앞으로의 부양비를 정기적으로 지불해야 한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의 무책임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 했던 자식들은 법원의 엄중한 판결이 내려지자 체념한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들의 태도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찾아와 저의 건강을 염려하고 필요한 것이 없는지 묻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없던 안부 전화가 걸려오고 주말에는 함께 식사하자며 연락이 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변화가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인지 아니면 법원의 판결 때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저를 외면했던 과거와는 분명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이것만으로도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판결은 단순히 제가 돈을 돌려받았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부모를 외면하고 등한시한 자식들에게 보낸 강력한 경고이자 스스로 부모의 소중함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법적인 조치가 차갑고 냉정한 복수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것이 제 삶의 마지막 희망이었고 자식들이 부모의 존재를 다시금 되새기고 책임감을 가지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돈을 돌려받고 난 후 저는 제 병원비와 남은 생을 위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물질적인 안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값진 것은 자식들이 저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하고 관계 회복의 여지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물론 아직도 마음속 깊이 쌓인 응어리가 완전히 풀린 것은 아닙니다. 지난 세월의 상처가 쉽게 아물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홀로 외롭게 아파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자식 여러분, 부모의 사랑은 조건 없이 베풀어지지만 그 사랑을 결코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무조건적인 희생만이 미덕은 아닙니다.
이 사연이 부모와 자식 간의 진정한 의미와 건강한 관계 설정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 이야기에 대해 나누고 싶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의미 있고 통찰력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